안돼. 자,
자, 여기 네모드. 샵에 뿔이 있어요.
얘 이렇게 차례차례 놨어야지. 오빠도 그 영상 찍을 때 얘 차례차례 놨었어. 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 이렇게.
<laughs> 아니, 날개 있는 게 맛있어. 얘 날개 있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. 뭐야. 자, 짠, 여기에
오, 쌍둥이.
악마 트리케라가 있어요. 오, 스테고. 스테고도 있어요.
이거는 여기 이렇게. 제가 저번에 비슷한 영상 찍었었죠?
여기 고래가 있어요. 얜 누구죠?
어? 얘는 뿔이에요.
여기 얘도 있어요. 똑같은 쌍둥이. 오, 얘 색이랑 똑같네요. 자, 우와, 황금뿔도 있어요. 황금뿔. 오, 흰색 뿔.
어, 실버뿔.
그러게요.
어, 실버뿔.
오, 트리케라도 있어요. 짠. 오, 귀엽다, 트리케라. 그리고 약간 얘는 두 마리밖에 없네요. 여기 뿔이 한 개 더 있고. 뿔. 뿔이 넌 왜 서 있니? 왜 넌 그만하세요. 넌 왜 뿔이 서 있니? 자, 다음 뿔이 또 있어요. 우와, 이번에는 얘예요. 오. 아니에요, 오빠.
아니, 아, 그만해야지.
아, 그만해.
알았어요.
이 노래 좋은데? 자, 그 다음은,
자, 서아야, 혼자 찍고 있으세요.
네. 오, 여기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오!
서가 우민이랑 브롤스타즈 하자.
오, 여기 트리케라 엄마도 있어요.
알았어. 들어간다고 해.
잠깐만요. 네.
트리케라 엄마까지 다 있고요. 응애, 응애, 아.
트리케라까지 있네요. 우민아.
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자.
안녕.
아니, 이상하게 얘기해. 브롤스타즈 데려갈게.
응애, 응애, 왜 그래, 아가들아? 응애, 응애, 어여, 이 아기가 왜 아기가 이지?
업데이트? 알았어.
아기가 두 마리인데 얘네들은 한 명이잖아. 그리고 얘네들은 다이노코 뿔이잖아. 설마 그러면?
아니야, 누구한테 다른 애한테 말하는 거야.
응애, 응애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아닌데?
안녕.
안녕.